안녕하십니까, 최지은입니다. 티비에스 특집 코로나십구 오늘도 현재까지 들어온 속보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사일 영 시 기준으로 발표된 코로나십구 현황부터 짚어보죠. 류미리 티비에스 보도본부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조금 전 발표된 오늘 신규 확진자 수부터 확인해보죠. 총 백이십오 명이 발생을 했는데 이 가운데 지역 감염이 백십 명, 해외 유입이 열다섯 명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주 토요일이 이제 세 자릿수로 백여섯 명의 확진자가 나왔는데 그 이후 줄곧 이제 두 명, 아니, 두 자릿수의 확진자가 나왔었죠. 어, 오 일 만에 다시 세 자릿수로, 어, 확진자가 집계가 됐습니다. 사실 이 구월 들어서 이 전반적인 그 흐름을 보자면 사실 뭐 감소세에 접어들었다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요. 구월 첫째 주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주 평균이 이백 명의 확장, 확진자가 나왔고 그 다음 주 같은 경우는 백이십칠 명, 그리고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백삼 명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실 뭐 이 수치대로 보면은 뭐 이번 주 조금 더 줄어든 상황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사실 뭐 목요일, 금요일에 이제 수치가 좀 늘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주말 전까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주 초반에는 약간 감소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 주 수요일부터 다시 늘기 시작해서 좀 걱정입니다.
네.
근데 이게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닌 게 전 세계적으로 재확산 추세에 접어들었다고도 볼 수 있었는데 어제 또 반가운 소식이 있었어요. 그 가운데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이 타임지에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에 선정이 됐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긴 한데 어떻게 보면은 또 놀랍지도 않은 그런 당연한, 어, 소식이 아니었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사실 뭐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이 코로나 대응에 있어서 굉장히 우수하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아왔고 그 가운데 핵심 인물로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이 언급이 많이 됐었죠. 해외 외신들도 그렇게 분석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의뢰, 어, 예외적인 상황은 아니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로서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었고 특히 이 코로나 팬데믹 대응에 대한 업적을 굉장히 인정을 했고 그것을 토대로 이 타임지에서 먼저 우리 정부에게 연락을 해서 이 정은경 청장, 당시는 본부장이었죠. 이번에 올해 백인에 선정이 됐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혹시 이 그 정은경 청장을 소개해주는 글을 써줄 수 있겠냐라는 의뢰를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도 흔쾌히 정말 기쁜 마음으로, 어, 오케이를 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게 된 것인데 어제 요거 때문에 조금, 어, 오해가 있기도 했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번 그 코로나 관련해서 정은경 청장뿐만 아니라 뭐 미국의 파우치 교수라든지 더블유에이치오 의장도 같이 포함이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행정 관료로서는 사실 좀 눈에 띄는, 어, 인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 대통령이 인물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것은 굉장히 의례적, 이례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정은경 청장이 이렇게 타임즈에 선정이 됐다는 거 우리로서는 굉장히 기쁜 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어제 감염 사례 가운데 눈에 띄는 사례 한번 살펴보죠. 고양시 정신요양시설 박애원에서 확진자가 열 명이 나왔습니다. 이 시설에서만 현재까지 모두 서른여덟 명이 감염이 됐는데 전파 속도가 남달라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어, 일단은 이 시설의 특징이 바로 이제 정신 건강에 어, 안 좋으신 분들, 힘드신 분들이 모여 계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별적인 그 방역 수칙을 지키는 게 사실상 조금 힘들다라는 게 현장의 목소리입니다. 어, 그리고 이 시설의 특징을 조금 보자면 구조적으로 한 방에 여러 명이서 이제 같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중첩이 되면서 감염병 관리가 조금 더 힘든 상황이지 않겠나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 어, 지난 십오 일에 종사자 한 명이 처음으로 감염된 이후 어, 현재까지 총 서른여덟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백팔십여 명을 조, 전수조사를 했는데 그 가운데 이제 삼 층에서 주로 확진자가 많이 발생했단 말이죠.
네.
그런데 왜 삼 층에만 몰려 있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계속해서 확진자가 나오는지에까지는 그 이유는 아직까지는 밝혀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전파 경로가 불분명한 사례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뭐 고양시도 이제 밝혔는데 역학조사관들이 이 사례에 대해서 뚜렷한 원인을 아직까지는 찾지 못했다.
음.
그리고 어, 최초 확진자가 발생했을 때 그 확진자로부터 감염이 됐는데 그 무증상 기간 혹은 뭐 잠복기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 기간 동안 드러나지 않다가 갑자기 좀 여러 명이 한꺼번에 드러난 것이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시설의 구조적인 문제도 있고 특히나 그 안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어, 다른 사람들과 달리 개인 방역 수칙을 조금 더 지키기 힘들다라는 점이 같이 좀 결합이 돼 있어서 힘들지 않았나라고 현재로서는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더 이상의 확진자가 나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가 하면 최근에 천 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한 사랑제일교회 역학조사를 위해 경찰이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압수수색으로 확보된 씨씨티비에 영상이 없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애초에 이 성북구청이 어, 사랑제일교회 그 씨씨티비 자료를 달라라고 했는데 당연히 사랑제일교회 측에서는 이를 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제력을 동원해서 압수수색을 했는데 문제는 씨씨티비는 확보를 했는데 그 안에 들어있는 영상이 없었습니다.
네.
그 이유를 알고 보니까 어, 씨씨티비 영상은 외장 하드에 이제 저장이 돼서 보관이 되는데 어, 압수수색 때는 이 외장 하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없었냐라고 알고 보니까 교회 관계자들, 목사라든지 이 장로가 외장 하드를 없애고 그리고 본체에 있는 그 영상 기록까지도 다 삭제를 해버렸거든요.
예. 아, 이것은 법적으로 좀 처벌받을 수 있는 부분 아닌가요?
그렇죠. 이거 증거인멸로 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속영장이 청구가 된 것이죠.
음, 알겠습니다. 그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짚어볼게요. 지난달에 파주병원에 입원했던 사랑제일교회발 확진자가 탈출을 해서 서울 도심을 활보하고 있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어제 퇴원을 했는데 경찰이 또 바로 체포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뭐 파주에서 이제 사실상 뭐 최근에 감염병 예방법을 위반하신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 뭐 자가격리를 위반하는 것도 뭐 벌금형에 처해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분은 치료를 받다가 병원에서 탈출을 하셨거든요.
네.
그런데 어 굉장히 서울 시내 뭐 카페라든지 사람이 많은 곳도 활보를 하고 다니고 심지어 이분이 뭐 서울의 한 교회에서 금품을 훔치기도 했다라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예.
어쨌든 경찰은 이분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고요. 그리고 이 방역을 방해해서 사회 불안을 키웠다라고 이제 입장을 밝혔는데, 어, 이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하게 이제 어, 조치가 내려질 것 같고, 또 이와 관련해서 사랑제일교회에서는 계속해서 어, 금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현장 예배가 이뤄져 있지 않, 이뤄져 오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 현장 예배를 강행한 목사라든지 교인 어, 열네 명이 일단은 기소가 됐습니다. 뭐 여기에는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도 포함이 됐는데 어, 굉장히 좀 불만을 표했습니다. 이 나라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예배를 강행해서 어, 전면 금지하는 곳이 어디 있냐.
예.
만약에 있다면 나는 이 대처에 응할 수 있겠다.
음.
그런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나는 뭐 불만을 표할 수밖에 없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 음, 방역에 얼마나 협조를 했는지 다시 한번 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응할 수 없다. 예. 네, 이 부분은 아무래도 우리가 좀 선제적으로 방역을 강화한다는 차원에서라도 좀 강하게 나가야 하지 않나, 이런 게 국민들의 여론이 아닐까 싶고요. 요새 어딜 가더라도 체온을 이제 항상 재는 것이 일상화됐죠. 체온계 종류도 다양해졌고 그런 가운데 허가를 받지 않은 중국산 제품이 버젓이 유통되고 있다는 소식을 제가 뉴스로 접했습니다.
네, 뭐 체온계 종류만 해도 최근에 굉장히 다양해졌지 않습니까? 뭐 비대면 체온계라고 해서 적외선으로 체온을 측정하는 방식도 있는데 이 적외선 체온계 가운데 일부 제품이 어, 안전 성능을 평가받지 않는 미허가 제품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음, 네.
어, 이 제품들 가운데 오차가 최대 사 도까지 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 도면은 삼십육 점 오 도 정상인데도 불구하고 사십 도가 넘는 온도로 측정이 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어, 예.
이 체온계 같은 경우는 의료기기 제품으로 사실상 식약처의 인증을 받아야 하는데 이렇게 정확한 내용을 모르는 일부 소비자들을 악용을 해서 사실상 뭐 각종 뭐 관계없는 인증서를 막 들이대면서 그렇죠.
공식 인증이 아니고요.
온라인에 그렇게 버젓이 올려놓고 마치 이것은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정상적인 체온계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척하면서 판매를 해왔던 것이죠.
네. 예.
특히 또 이 제품이 온라인에서도 어, 이 에스엔에스 채팅방을 통해서도 많이 이제 유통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 유통 경로를 통해서 구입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 시중에 얼마나 풀렸죠? 그런 체온계가?
지금 이 종류만 해도, 가지수만 해도 열두 가지 종류가 있고 제품 수, 그렇죠.
공식 인증을 받지 않은 체온계요. 네.
이번에 드러난 것만요. 그리고 제품 수로만 하면은 삼만 개가 넘습니다. 이것을 뭐 가격으로 환산을 하면은 뭐 십삼억 원어치라고 보이는데요. 이미 근데 시중에 이천 개 가까이 제품이 팔렸습니다. 그 가운데는 뭐 학교라든지 이런 공공시설로도 납품이 됐다고 하는데 어, 관련된 제조업체 대표라든지 또 유통하신 분들 총 열두 명이 지금 불구속 입건이 된 상태인데요. 서울시 민생사법경찰단으로 이게 드러났습니다. 어, 방역을 방해하는 중대한 위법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엄하게 조치를 내리겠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코로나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 가운데 소상공인에게 반가운 소식, 재난지원금이 오늘부터 지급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소상공인들을 위한 새 희망 자금이죠. 오늘부터 지급이 됩니다. 어, 뭐 대상에 따라서 조금씩 기준이 다른데요. 어, 연간 매출이 사억 원보다 적고 지난해, 그리고 올해 상반기 평균 매출이 지난해보다 줄어든 소상공인은 백만 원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영업 제한 업종이었죠. 수도권 음식점이라든지 카페, 프랜차이즈 카페 같은 경우는 백오십만 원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노래방이라든지 뭐 피씨방 같은 이런 영업 집합 제한 업종 같은 경우에는 이백만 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일단은 이 지원금이 근데 신청을 통해서 이루어지거든요.
네. 신청 절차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죠.
네, 뭐 추석 전에 일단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십팔 일 오후 다섯 시까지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몰릴 것을 감안을 해서 오늘과 내일 이틀간은 짝홀 이렇게 나눠서 진행을 하는데 사업자 등록자, 사업자 등록번호 그 끝자리가 짝수인 분들은 오늘 신청하시면 되고요.
네.
홀수이신 분들은 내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류미리 기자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잠시 후 전문가 두 분과 함께 국내외 코로나십구 상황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전문가 두 분과 함께합니다. 먼저 김경우 서울백병원 가정의학과 교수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그리고 이호선 숭실사이버대 교수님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어, 김 교수님, 주 초반에는 확진자 수가 좀 줄었었어요. 근데 어제부터 늘고 있는데 하루하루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것이 일시적인 증가세인지 아니면 지속적으로 증가할지 좀 우려가 되는데요. 그, 어, 수도권의 그 거리적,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에서 이 단계로 완화된 게 지난주 월요일이었는데 지금 열흘째 됐는데, 완화되자마자 주변에서 조금 그 방역수칙을 준수를 좀 소홀히 하는 모습들이 많이 목격됐는데, 그것의 영향이라면은 조금 우려되는 부분, 그러니까 앞으로 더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이 좀 우려되는 부분인데, 어, 일단은 그 확진자 수에 관계없이 모든 국민들께서, 어, 좀 방역수칙 준수를 좀 더 철저히 해주시고, 어, 불효불급한 만남이나 모임은 조금 연기해 주시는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더 걱정되는 게 일단 추석이 당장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어, 정부에서도 코로나십구 방역 종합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전문가 입장에서 보시기에 보완할 부분은 없는지도 궁금해지네요.
네, 일단 많은 분들이 이제 연휴에도 쉬지 못하고 이제 방역 업무에 또, 어, 전선에 또 근무를 하셔야 되고, 특히 선별진료소도 운영하면서 또 의심 환자분들이 계시면 또 이제 선별검사가 이루어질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관리는 계속 필요할 것 같고, 또 이제, 어, 종교 모임이나 소모임 같은 것도 이제 일요일이라든가 또 휴일을 이용해서 또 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자제해 주시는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예.
아무래도, 어, 많은 분들이 서울에 계시고 고향 방문을 자제하시지만 그래도 가족이나 친지 모임, 또 이제 지인 모임 같은 것들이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때는 뭐 음식을 드시거나 마스크 착용을 안 하시고 그럴 가능성이 있어서 감염 전파 위험성이 얼마든지 남아 있어서, 어, 또 모든 국민들께서 조금 방역수칙 준수를 좀 주, 준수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예.
방역 당국에서 어떤 행정 조치 명령으로 할 수 있는 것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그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소독과 환기 이런 것들보다 좀 철저히 하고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잘 이행하고 있는지 좀 모니터링하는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이번에 추석은 사실 이동을 최대한 자제하라라는 얘기가 많죠. 그래서 왕래가 없는 추석이 되다 보니까 외로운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어르신들 분 중에서는 자녀와 떨어져서 살면서 우울감이나 불안감도 큰데 거기에다 또 왕래까지 없으니까 이런 분들은 어, 불안감을 지금 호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거죠.
어, 추석 한가위 달그늘은 더 깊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네.
우리가 뭐 자녀들이 찾아오는 때는 그래도 그런가 보다 했는데 지금은 사실 찾아오지도 않고 심지어 어르신들이 플랜카드를 거시잖아요.
음. 예.
불효자는 옵니다.
네.
이런 걸 걸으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내심에는 그래도 왔으면 만나고 싶은 마음도 간절하다 이런 모습들이 조금 보이거든요.
음. 예.
근데 실제 어, 사실상 우리가 요 추석 시기뿐만 아니라 코로나가 지속되면서 노인들, 노, 그 노년 연령층들은 대부분 다 코로나 사각지대에 있었다라고 봐야 되는 게 바깥 활동을 거의 못 하셨고요.
예. 음.
더군다나 우리 지금 아시다시피 이번에 그 구월 접어들어서 어, 칠십 대 이상의 사망자가 지금 거의 칠십 명 육박하고 있잖아요.
예.
굉장히 놀라운 숫자인데 그렇다 보니 어르신들은 두문불출할 수밖에 없고 그렇다 보니 사실상 지금 현재 우리나라 사회 서비스들 중에 맞춤 돌봄 서비스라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생활지원사들이 가서 일주일에 한 번 방문하고 일주일에 두 번 전화하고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남은 공백과 시간들을 홀로 지내셔야 되잖아요.
그렇게 장기적으로 나가지 않고 만남이 적다면 아이들이 연락을 한다 하더라도 사실 우울감에 많이 노출될 가능성은 높아질 수밖에 없죠.
예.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이 사망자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 케이스가 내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두려움도 있을 것이고 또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으니까 젊은 세대와 소통하는 방법을 뭐 온라인으로도 하고 스마트폰으로 하는데 그런 분들은 그게 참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런 것도 작용하지 않을까요?
어, 당연하죠.
음.
지금 이게 이번에 뭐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온라인상으로 할 수 있는 여러 뭐 놀잇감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겠다라고 정부가 이제 발표도 했더라고요.
예.
근데 그 사용자들 중에 어르신들은 대부분 다 불가능한, 사실은 그 소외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굉장히 안타까운데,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르신들하고 함께 살아가면서 이분들이 가장 코로나에 취약하다는 얘기 많이 듣고 있는데, 실제 저희 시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일월부터 지금까지 밖에 거의 못 나오셨고요.
음. 예. 예.
밤에만 잠깐 잠깐 사람 없을 때 나오셨고, 저희 친정 부모님들 같은 경우도 저희 얼굴 못 뵌 지가 어느 옛날인지 모르겠어요.
음.
어떻게 생기셨는지도 기억도 잘 안 납니다.
네.
물론 이제 영상통화도 하고 매일 전화를 드리긴 합니다만, 그분들이 칩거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예.
두려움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어, 빨리 좀 코로나가 해소가 돼야 되는 건 맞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어, 계속 안에만 계시면 활동량 줄어들죠. 관계량 줄어들죠. 그런데다가 두려움은 뉴스를 통해서 점점 커지죠. 그러면 불면증도 굉장히 커지고 우울감도 많아지거든요.
이게 신체적으로도 연결될 수 있는 거군요.
어, 그럼요. 그러면 이제 뇌에 불량 단백질이 이제 쌓이게 되는데, 이 단백질에 관련된 부분은 우리 또 김 교수님이 전문가시거든요.
음. 네, 불량 단백질은 어떤 작용을 하나요?
네.
몸속에서?
글쎄요, 이제 어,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단백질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신체 활동과 우울증 그리고 치매 이거는 이제 굉장히 연관이 많아서 어, 치매가 있으신 분하고 우울증이 있으신 분하고 참 사실 구별하기가 어려운데요.
예.
그러니까 우울증이 있어서 이제 좀 인지 능력이 떨어지고 말씀도 잘 없으시고 또 기억력도 잘 떨어지고 이제 이런 증상하고 실제로 진짜 치매가 와가지고 나타나는 증상하고 구별이 굉장히 어려운데, 우울 치매는 조금 비가역적인 부분, 그러니까 좀 좋아지기 어려우신 부분이 있지만 우울증은 잘 치료하면은 인지 능력이 좋아지실 수가 있거든요.
음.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신체 운동을 적극적으로 권, 어, 권해드리고 또 어떤 우울증의 요인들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도와드리고 이런 노력들이 좀 도와, 어, 충분히 좀 우울증 증상을 좋아, 어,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예.
아무래도 이제 아무래도 우울증이 이제 비가역적인 부분이 있지만 장기화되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기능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구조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어서 불량 단백질이라든지 뇌신경 회로 변화라든지 퇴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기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찾아내서 좀 비가역적인 원인 이외에 좀 가역적인 원인이 있는지, 그러니까 치매 여러 가지 이제 관련된 요인들 중에 이제 우울증도 있고 또 감염증이나 뇌혈관 질환이라든지 이런 것, 그다음에 영양 비타민 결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찾아내서 개선하는 노력들은 치매 어르신들을 볼 때 항상 좀 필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가족 구성원, 구성원들이 이렇게 노년층에 계신 어르신들의 우울감이나 그 신체 활동 축소로 인한 여러 가지 질환들을 좀 살펴보기 위해서 가장 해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모시고 병원에 가정의학과에 가면 되는 건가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검사를 좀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병적인 원인이 있어서 또 그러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기 주기적인 건강검진과 이제 원인이 되는 다양한 원인에 대해서 한번 그 점검이 필요할 것 같고요.
예. 네.
또 이제 어르신들의 이제 어떤 우울감의 원인, 여러 가지 원인 중에는 이제 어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심리적인 원인도 있을 것 같고, 대부분 또 어떤 신체적인 질병 때문에 그 질병 자체가 증상을 일으키고 기분을 우울하게 만드시는 경우도 있고요.
음.
또 경제적인 문제라든지 또는 보이지 않는 어떤 학대, 그러니까 방, 어, 방임이나 이런 것도 또 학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 좀 가족분들 중에서 이제 어르신들께 조금 소홀히 한 부분은 없었는지, 또 어르신들이 말씀 못 하시는 부분이 없었는지 이런 것도 어, 우리 이호선 교수님과 같은 심리상담사와 함께 같이 적극적인 심리상담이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네. 서로 상대분이 이제 전문가시라고 <laughs> 얘기하고 계세요. 근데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방임이나 학대하는 사례도 늘고 있나요?
네. 음. 많이 늘고 있죠.
예.
어, 제가 그, 그 노인학대 사례판정위원이기도 한데요. 어, 실제 우리가 지금은 노출된 것들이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 아동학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오랫동안 칩거했을 때 신고를 할 수 있을 만한 기회가 바깥으로 노출된 것들이 적기 때문에 줄어드는 것처럼 노인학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밖으로 못 나오시기 때문에 사실상 노인들에게 가장 많이 발생하는 정서적 학대라든지 아니면은 방임과 같은 것들이 충분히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데 누구 하나 신고해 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늘어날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데 일단 이번 추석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렇게 코로나가 장기화가 될 때는 어르신을 모시고 병원을 갈 수도 있지만 만약에 못 가는 자녀들이 있다면 그 자녀들이 제가 좀 권해드리기는 부모님들께 과제를 해드리는 것도 괜찮아요.
예. 네. 예. 어.
아버지 삼십 분 정도 걸어가셔가지고 그 거리에서 저한테 한번 전화 주세요. 이렇게 운동도 같이 한번 이렇게 전화로 상으로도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고, 어, 어머니 저 이번에 저 청국장 먹고 싶은데 저 며칠 날 그 뵐 때까지 아니면 택배로라도 청국장 만들어서 꼭 보내주십시오.
음. 네.
그러면 열심히 뭐 이렇게 미션이다 생각하고 하시거든요.
너가 알아서 해 먹어라 하시진 않을까요?
이런 네. 아이, 그러진 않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이런 의무감과 이런 일련의 함께하는 과정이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질병을 악화하는 것들을 조금 막을 수 있고 정서적으로 위로가 되면서 사실은 마음의 방탄과 몸의 방탄을 한데, 한꺼번에 가져올 수 있거든요.
음. 네.
어, 그거야말로 진짜 코로나 시대의 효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아, 근데 정말 이 코로나 시대에 정책적으로 우리가 사각지대는 없는지 소외된 분들은 없는지 좀 돌봐봐야 할, 돌아봐야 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해 주신 거 듣다 보니까요.
네.
근데 이번 추석 선물 일 위가 어, 뭐였는지 혹시 아십니까? 바로 한우였다고 합니다. 한우. 김영란법이 완화가 되면서 이제 이유도 있겠습니다만 이 한우가 일 위가 된 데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 제가 볼 때는 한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뭔가 못 가는 분들이 많다 보니 원래 드리려고 했던 그 용돈보다 오가는 비용에 가서 식사하는 값까지 합쳐가지고 그럼 그거면 한우가 어떻겠는가.
네. 좀 더 얹어서, 예. 네.
그래서 부모님의 그 섭섭한 마음을 좀 덜어드리는 그 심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사실 그 전에 명절에 어른들께 드리는 선물의 이름은 역시 홍삼이었어요.
음.
근데 이미 코로나 시국에 면역력 얘기가 나오면서 홍삼 선물을 이미 드린 겁니다.
야.
근데 이제 명절인데 그보다 조금 덜한 걸 드릴 수는 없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약간 하나 업그레이드해서 한우를 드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세 번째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김영란법, 부정청탁 금지법과 관련된 부분이 약간 완화가 되면서 이십만 원까지는 이십만 원 이하로는 또 괜찮잖아요.
예. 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정도로 나온 또 이렇게 백화점이나 마트에 보니까 한우 상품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특별히 이제 국내에 여러 우리가 또 경기를 고-, 감안해 볼 때는 그래도 이제 가장 적절한 게 한우가 아닐까. 그리고 무엇보다 한우가 맛있습니다.
음. 네.
네. <laughs>
<laughs> 네, 한우를 명절 때 먹으면 좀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laughs> 교수님?
평상시에 조금씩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 한우가 이제 때에 따라 좀 차이가 있지만 평상시에도 좋은 한우를 평상시에 많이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좀 못 드신 분은 명절을 중심으로 드시고, 예, 좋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좋은 단백질을 섭취하게 되고.
양질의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결혼하는 건수가 줄었다는 통계가 나왔더라고요. 올해 칠월까지 혼인 건수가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출산율이야 뭐 감소한다는 얘기는 언제서부터 계속 당연한 듯이 우리가 들을 수 있었는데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의 활력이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있다고 봐야 하는 건가요?
결혼할 새가 있어야 결혼을 하죠.
음.
일단은 우리가 코로나 시국에 모이지 말라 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어른들 입장에서 아이들, 자식들 결혼시키려면 우리가 뿌려놓은 부조가 있잖아요.
예.
이 부조를 이렇게 다시 좀 걷어야 되는데 그럴 기회도 많지 않고, 꼭 부조가 아니더라도 그래도 잔치인데 함께할 만한 공간이 또 마땅치 않고 모이면 안 된다고 하니까 결혼을 미루는 사람들도 많고요.
음. 네.
또 결혼 자체가 지금 현재는 어렵다 판단해서 아예 결혼식 자체를 아예 이, 삼 년 뒤로 미루는 그 그룹도 제가 봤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은 이 코로나 시국이 사실상 우리에게는 워낙에 좀 독특한 상황이라 결혼 자체도 굉장히 줄어들었고, 이게 지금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로 가장 적다 그래요.
아, 그래요.
일월, 칠월 그 통계로 봤을 때.
예.
근데 결혼을 하면 이제 그다음에 아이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네.
출산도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워낙에 우리가 저출산 국가라서 걱정이 많습니다만, 지금 같은 경우 또 결혼이 늦춰지고 미뤄지거나 혹은 뭐 취소되거나 하면 어, 이후에 우리가 한 일, 이 년 뒤만 해도 벌써 출산율이 훨씬 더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음.
그런데다가 지금 현재 보니까 사망률은 또 역대 최다예요. 이번에 코로나 시국에 관련된 것도 있습니다만 사실 우리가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어르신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노인 인구가 증가하면 당연히 사망하는 노인 인구가 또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결혼은 줄고 있죠.
예. 음. 예.
아이도 줄고 있죠. 그다음에 사망률 늘고 있죠. 그 얘기 뭐냐? 인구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예.
장기적으로 위드 코로나 시대라면 인구에 대한 정책도 심각하게 고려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음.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백신과 관련된 얘기 한번 살펴보죠. 현재 전면 중단됐죠. 그 독감 무료 예방접종. 언제부터 시작이 될까요? 이게 한 이 주 걸린다고 했는데 지금 어느 정도 단계에 와 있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아마 그 식약처에서 정밀 분석을 하고 있고요.
네.
아마 이제 실제로 어, 노출된 상온에 노출된 그 백신들의 샘플을 채취해서 이제 거기에 있는 항원에 대한 어떤 효능이라든지 또 어떤 변질된 부분이 없는지, 있다면 그것이 부작용 가능성 없는지 이런 것들을 검증하는 작용, 작용, 작용이 아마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이게 구조가 다단계 하청을 주고 독감, 어, 이 다단계 하청을 주면서 이런 일이 이제 발생한 거잖아요. 그래서 정부는 배송을 정부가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니냐, 배송까지 일괄적으로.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장단점이 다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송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백신의 특성에 따라 좀 더 까다로운 백신이 있고, 지금과 같이 사백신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까다로운 조건은 아닌데 그래도 좀 안전한 배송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것을 이제 정부가 이제 어느 정도 개입하고 또 어떤 것은 이제 민간에 조달 입찰을 줘서 어, 어, 하게 할 것인가. 그래서 만약에 이제 민간에 맡기게 되면은 좀 배송과 이제 어떤 의료기관의 관리 부분까지 좀 꼼꼼하게 에, 조달 계약 어, 조건에 넣어가지고 어, 너희들의 어떤 배송 계획까지 좀 점검하는, 지금 어, 입찰 과정에 적격 심사라 그래서 특별히 회사에 부도나 문제가 없으면은 최저가 입찰한 업체한테 주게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약간 좀 기술 평가라든가 아니면 배송 시스템 같은 것들 한번 어, 최종 낙찰하기 전에 한번 확인해보는 어, 조달 제도를 좀 도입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종, 어, 정부에서 표준 용기를 좀 제작해서 어, 표준 용기 안에는 이제 온도도 좀 모니터링돼서 추적이 돼서 온도 범위 밖을 나가는 어, 배송, 배송이 있었는지 확인한다든지, 좀 그런 하드웨어를 준비해서 이것을 이용하도록 권고한다든지 다양한 방법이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정부가 어느 정도 좀 개입하고 지원하고 또 관리하고 모니터링하는 보다 좀 적극적인 시스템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도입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음. 네. 예. 네. 음. 이게 독감 백신뿐만 아니라 정부 주도하에 이루어지는 백신 접종이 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계기로 해서 한번 돌아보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예.
코로나십구 백신 얘기로 넘어가 코로나십구 백신 얘기로 넘어가 보면 미국 제약업체 존슨앤존스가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해서 마지막 임상, 그러니까 삼 상에 들어갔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시나요? 우리가 기대를 좀 해봐도 될까요?
네, 지금 여러 가지 백신들이 지금 삼상 시험에 뭐 중국, 러시아, 뭐 미국, 또 영국 굉장히 다양한 백신들이 지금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어, 물론 이제 다 성공할 가능성도 있고 일부는 또 실패할 가능성이 있지만 일단 후보 백신들이 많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고요.
네. 예.
또 어, 조금 늦게 삼상에 도입했지만 좀 좋은, 좋은 결과가 나온다면은 우리가 또 보다 어, 백신 확보하는 데 있어서 좀 다양하게 좋은 백신을 또 가격, 적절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백신이 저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린이용 백신은 내년 가을이 돼도 나오기가 어려울 수 있다라고 뉴욕타임즈가 보도를 했던데 백신이 어른용, 아이용이 따로 있는 건가요?
아마 이제 같은 백신을 사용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진행되는 임상은 십팔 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만 임상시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백신을 십팔 세 이하 어린이에게도 쓸 수 있는지는 별도의 어린이 대상 임상시험이 필요하게 되겠고, 어린이를 대상으로는 그러면 용량은 어느 정도 할 것인지도 봐야 될 것 같고, 또 이제 어린이로 대상을 하는 임상시험은 어린이의 어떤 동의도 필요하지만 또 어린이에게 설명해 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또 부모의 동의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부모의 동의라든지 또 아니면 중간에 임상시험 탈락 의사 같은 것들을 잘 반영해 줘야 되고, 또 어린이의 특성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전문가도 필요하기 때문에 보다 임상시험이 조금 더 까다롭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예. 음. 네. 음, 별도의 임상을 해야 함으로 좀 더 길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끝으로요, 우리 이호선 교수님, 이 아이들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육아휴직을 최대 두 차례 나눠서 이 코로나 시대에 사용할 수 있게 될 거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육아휴직을 좀 나눠서 탄력적으로 쓰게 되면 육아휴, 육아에 대한 스트레스는 좀 줄어들 수 있겠죠?
좀 줄어들 수 있죠. 근데 왜 굳이 이 회로 줄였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네.
어쨌든지 간에 이번에 그 환노위, 그 환경노동위원회에서 남녀평등, 평, 남녀평등 고용법 그 개정안을 낸 건데 지금 보니까 이걸 횟수를 이 회도 늘리고 또 임신 중에도 출산휴가 쓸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기업에도 일에서 삼 회에 걸쳐서 월 십만 원씩 이렇게 지원금도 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네.
갈 길은 멀긴 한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지금 코로나 시국에 사실 아이들만 남겨져 있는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이런 상황에 이런 얘기는 굉장히 그 좋은 얘기일 뿐만 아니라 이걸 조금 빨리 시행할 수 있도록 그리고 실시간으로 그리고 모든 기업에 다 의무적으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음. 네. 항상 그 부분이 걸리죠.
음.
이게 제도는 이제 갖춰졌는데 쓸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야 한다는 게 우리가 해결해야 할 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죠.
음. 자, 지금까지 김경우 서울백병원 가정의학과 교수, 심리상담 전문가이신 이호선 숭실사이버대 교수와 함께 얘기 나눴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티비에스.